어젯밤 꿈속에 내가 있었던 걸 증명할 길이 없듯 그곳도 내게 그렇다. 난 정말 그곳에 있었을까?
Love is the moment. 네가 가던 그날 그 순간 잊을 수 없어. 자꾸 떠올라. Oh, love is the moment. 너를 떠난 그날 그 순간 사랑도 떠나 자꾸만 아파.
둘째 아들? 아, 몇 시인데?
너 빨리 지금 나가서 밤 늦게 들어와. 지금 이 집 분위기 안 좋아. 둘째 아들 돌아오니까 첫째 아들이 며칠째 안 들어왔어.
아, 그럼 들어오라 그래. 왜 엄한 사람을 잡아? 아, 나 3시간밖에 못 잤단 말이야. 아!
회장님 심기 불편하시니까 작은 사모님 히스테리가 장난 아니야. 괜히 눈에 띄었다가 새우등 터지지 말고 얼른.
어디 가 있으라고 이 새벽에.
야, 아빠 출근할 때 딱 얼굴 도장만 찍고 갈게.
나 그냥 여기서 기다려도 되는데.
아, 넌 되는데 우리 아빠가 안 돼. 우리 아빠가 너 되게 싫어하셔.
<laughs> 오해가 있으면 풀자 그래.
야, 오해가 있으면 얼마나 좋냐. 그냥 있는 그대로 널 싫어하셔. 야, 쭉 내려가면 편의점 있거든? 속이나 풀고 있어. 아, 깜짝이야. 뭐야? 이 집 사세요? 누구지? 탄이네 이사 갔나?
Some other day, some other day, you were playing yours, she was playing her game. You were playing yours, she was playing her game. Surely games to be played, surely games to be played. All the way for you learn how, for you learn how to play. Some other day.